뺑덕이네를 앞세우고 이윽고 황성길을 떠나가는디 고향을 떠나자매 좀 서운했던가 보더라. 도아동아 잘 있거라. 오롱촌도 잘 있거라. 내가 인자 떠나가면 어느 년 어느 때 돌아오리. 어이가리 너 어이를 갈고 황성 천리를 어이를 갈고 조자룡 월강하던 청청만아 있거드면 이 난리시로 가련만원 안 못 보난 요내 다리로 몇 날을 걸어 황성을 갈고. 여보소 맹덕이네. 예, 길소리나 좀 매겨주소. 다리 아파 못 가겠네. 맹덕이네가 길소리를 매기난디 어디서 전라도 밭매기 소리하고 경상도 메나리 소리를 들었던가. 섞어서 한번 매겨보난디. 어이가리 너 어이를 갈고 황성 천리를 어이를 갈고 날개 놓친 학이나 되면 소로로로로 벌벌 날아 이 난리시로 가련만원 안 못 보난 봉사가장 다리고 몇 날을 걸어 황성을 갈고. 일색이다 일색이요. 우리 맹덕이 내가 일색이요. 이렇다시 올라갈 적 일모가 되어 주막에 들어 잠잘 적에 그때여 뺑덕이네 난 황봉사와 눈이 맞아 심봉사를 잠들여 놓고 밤중 도망을 하였난디 심봉사는 아무 물색을 모르고 첫 새벽에 일어나서 뺑덕이 내를 찾는구나. 여보, 뺑덕이네, 뺑덕이네, 아 어서 일어나. 여름길은 시원한 새벽에 한 이삼십 리는 쳐야 되는 것이요. 아무리 부르고 찾아본들 도망간 뺑덕이네가 대답할 리가 만무하제. 심봉사 겁이 덜컥나. 여보 주인, 호 우리 마누라 거기 갔소? 아 예. 영감님 마나님인 줄은 잘 모르오나? 새벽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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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아이, 아이. 영감님 마나님인 줄은 잘 모르오나? 새, 어, 음, 새벽에? 일 새벽에 어떤 젊은 봉사 코 큰 놈하고 시원해서 올라간다고 일찍 갑디다. 아이, 여기서 헷갈렸어.
괜찮아 그래도.
일찍 갑디다. 아니 무엇이 어쩌? 아니 그럼 진작에 왜 말을 안 했어? 아니 왜 그런 왜 진짜 그런 말을 안 했어? 아 내가 젊은 봉사하고 내간인 줄 알았지? 영감님하고 내간인 줄 알았어? 심봉사 기가 막혀. 심, 심, 심봉사 기가 막혀. 섰던 자리여 벗어 주저앉더니 허허 뺑덕이 내가 뺑덕 뺑덕이 내가 갔네 그리여. 야 이 천하 의리 없고 사정 없는 유년아, 당초에 네가 버릴 테면 이 깃든 곳에 마다고 어제 수백리 타향에 와서 날 버리고 네가 무엇이 잘 될 수냐. 귀신이라도 못 되리라 유년아. 너 그럴 줄 내 몰랐다. 아서라, 현철으신 우리 곽씨도 잊고 살고 출천대요 내 딸 정혜도 생이별도 호연난데 내, 내, 너 같은 년을 너 같은 년을 생각하는 내가 미친 놈이로구나.
좋다.
에라 이년 호랭이나 바시작 깨물어 갈려.
좋다.
맹덕이네. 황성철 마, 마, 먼 길을 닐과 함께 가득한 말이냐. 아유, 씨. 아유, 목 쉬겠다.
그래도 많이 잡혀가네.
아니야, 지금 음이 음, 또 해야 돼.